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밀란 쿤데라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2부 영혼과 육체 4. 나는 가끔 그녀의 생김새가 어머니와 닮았을 뿐 아니라 그녀의 삶도 어머니의 삶의 연장인 것 같다는 인상을 받았다. 당구공의 움직임이 당구치는 사람의 팔 동작의 연장선상에 있듯이 말이다. 훗날 테레자의 인생으로 변모한 그 동작은 언제 어디에서 발생했을까? 아마도 프라하의 한 장사꾼이 자기 딸, 즉 테레자의 엄마 앞에서 그녀가 아름답다고 처음으로 찬사를 늘어놓던 순간부터였을 것이다. 그때 테레자의 어머니는 서너 살쯤 되었을 테고 할아버지는 라파엘로가 그린 마리아와 그녀가 닮았다고 했다. 어머니는 이 말을 가슴 깊이 새겨두었고 훗날 중학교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은 듣지 않고 자기가 어떤 그림과 닮았을까 궁금해했다. 홍기에 이르자 그녀에게 구혼자가 9 생겼다. 모두가 그녀 주위를 둥그렇게 에워싸고 무릎을 꿇었다. 그녀는 공주처럼 한가운데 앉아 누구를 고를 것인가 고민했다. 첫 번째는 가장 미남이었고, 두 번째는 가장 똑똑했고, 세 번째는 가장 부자였으며, 네 번째는 가장 운동을 잘했고, 다섯 번째는 가장 좋은 가문 출신이었고, 여섯 번째는 시를 읊었고, 일곱 번째는 전 세계를 일주했고, 여덟 번째는 바이올린을 연주했고, 아홉 번째는 가장 남성적이었다. 그런데 한결같이 같은 자세로 무릎을 꿇었고 모두 똑같이 무릎에 물집이 생겼다. 어머니는 결국 아홉 번째 남자를 골랐는데 그가 가장 남성적이었기 때문이 아니었다. 사랑을 나누는 동안 어머니가 조심해서 해, 조심해야만 해 라고 속삭였지만 그 남자는 일부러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낙태해 줄 의사도 제때 찾지 못했기에 서둘러 그를 남편으로 삼아야만 했다. 그렇게 해서 테레자가 태어났다. 도처에서 수많은 가족이 몰려와 요람을 들여다보며 아기를 얼렀다.
테레자의 어머니는 그러지 않았다. 그녀는 침묵했다. 다른 여덟 구혼자가 대해 생각했고 그들 아홉 번째는 훨씬 나아 보였다. 테레자의 엄마도 그녀의 딸처럼 거울 보는 것을 좋아했다. 어느 날 그녀는 눈가 주름을 발견하고 자신의 결혼은 엉터리였다고 중얼거렸다. 그녀는 사기 몇 건과 이혼 전력이 두 번 있는 전혀 남성적이지 못한 한 남자를 만났다. 그녀는 무릎이 물집투성이가 된 애인들을 증오했다. 그녀는 사기꾼에게 무릎을 꿇었고 남편과 테레자를 버리고 떠났다. 남자들 중에서 가장 남성적인 남자는 남자들 중에서 가장 슬픈 남자가 되었다. 그는 너무 슬픈 나머지 모든 것에 관심을 잃었다. 그는 생각나는 대로 아무 데서나 큰 소리로 떠들었고 앞뒤가 맞지 않는 그의 발설에 불쾌해진 공산당 경찰은 그를 체포하여 재판에 회부한 뒤 감옥에 넣었다. 아파트가 압수되었고 쫓겨난 테레자는 어머니의 집으로 왔다. 얼마 후 남자 중에서 가장 슬픈 남자는 감옥에서 죽었다. 어머니는 테레자를 데리고 사기꾼과 함께 산자락에 있는 조그만 도시에 정착했다. 계부는 사무실 직원이었고 어머니는 상점 판매원이었다. 어머니는 아이 셋을 더 가졌다. 그리고 어느 날 여전히 거울을 보다가 자신이 늙고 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